백승호 선수는 1997년생으로 아직 젊은 나이이지만 경험이 풍부한 중앙 미드필더입니다. 특히 잉글리시 챔피언십에서는 그의 역할이 매우 중요한데요. 일반적으로 이 리그에서는 체력적으로 강한 선수들이 많이 활동하는데 백승호 선수는 기술적인 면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팀의 중앙을 장악하고 있죠. 그의 최근 활약상을 살펴보면 버밍엄 시티로의 이적 이후 그는 지속적으로 경기에 출전해 팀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버밍엄 시티에서의 그의 활약은 더욱 두드러지는데요. 이적 후 바로 팀의 주요 선수로 자리 잡으며 특히 중앙 미드필더로서의 역할을 훌륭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는 후반전에 교체 투입되어 팀이 뒤진 상황에서 승점 획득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실제로 그의 활약 덕분에 팀은 소중한 무승부를 거두기도 했습니다. 최근 경기에서는 후반 14분에 교체로 들어가면서부터 팀의 경기 운영에 큰 변화를 주었는데요. 버밍엄 시티가 0-1로 뒤진 상황에서 백승호 선수가 투입된 후 팀은 점차 게임의 흐름을 되찾기 시작했고 결국 후반 37분에 동점골을 기록하며 경기를 무승부로 마무리했습니다. 이것은 백승호 선수가 팀 내에서 차지하는 비중과 그의 영향력을 잘 보여주는 예입니다. 리그 상황을 살펴보면 버밍엄 시티는 현재 10승 9무 16패, 총 39점으로 19위에 위치해 있으며 강등권과의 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백승호 선수의 지속적인 활약이 팀을 강등권에서 벗어나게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그의 개인적인 목표인 연속 출전 기록을 이어가면서 팀의 중심 역할을 해내고 있음이 분명합니다. 한편 잉글리시 챔피언십의 전반적인 구조와 시즌의 흐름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총 24개 팀이 경쟁하는 이 리그에서는 상위 2팀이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로 직접 승격하며 3위부터 6위까지는 플레이오프를 통해 마지막 한 자리를 놓고 겨룹니다. 반면 하위 3팀은 리그 1로 강등됩니다. 따라서 각 팀들은 시즌 내내 치열한 순위 싸움을 벌이게 되는데 이는 선수들에게 매 경기가 중요함을 의미하고 백승호 선수 같은 핵심 선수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지는 이유입니다. 백승호 선수의 앞으로의 경기와 버밍엄 시티의 리그 내 위치, 그리고 잉글리시 챔피언십의 전체적인 상황을 고려했을 때 그의 지속적인 활약과 개인 성장은 팀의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그의 플레이 스타일과 기여도, 팀 내에서의 역할 등을 면밀히 분석하고 전망해보면 백승호 선수가 이 리그에서 더욱 빛을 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심도 깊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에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